지금 당근 거래 장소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판매자랑 만나서 한번 클라이맥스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당근, 당근이신가요?
네? 아니요.
아, 네. 지금 판매자분을 만났습니다.
알겠습니다.
10팩이고요. 서치팩은 아니시죠?
네?
서치팩은 아니신 거죠?
서치팩이 뭐예요?
그냥 모르시면 계좌이체. 지금 당근 거래에서 지금 10팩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집에 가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서치팩이냐고 <laughs> 물어봤는데 서치팩은 아니 서치팩 자체를 아예 모르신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서치팩인지 아닌지는 가서 한번 뜯어보면 알겠죠. 그럼 이따 집에 가서 뜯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당근에서 산 카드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서치일지 아니면 진짜 자판기 대박 카드가 나올지. 10팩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팩 맞고요. 그럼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팩 갑니다. 기본 에너지, 보송송, 치꼬리, 라몽, 로즈, 포로, 자루도, 제크로무, 오, 부스터 CHR, 무한다이노 VMAX. 오, 첫 번째부터 괜찮은데요? 첫 번째부터 CHR. 두 번째, 대열은, 데빌, 초모, 푸른, 하이드, 오리, 제크로무, 오스모, 마스터, 레쿠자 V. 세 번째 팩, 기본 에너지, 타이리, 베이검, 빠진 조용, 아로마, 레모, 일격 오라우스, 애플, 로즈, 백마 버드렉스 V. 아직까지는 쏘쏘합니다. 네 번째 팩, 기본 에너지, 도렌지, 캐스펑, 물모기, 일격, 안개, 시바, 보스. 번치, 점점 쎄한데요, 느낌이? 느낌이 지금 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섯 번째 팩.
기본 에너지, 메갈레온, 그랜데, 양동이, 주피썬더, 헬가, 자루도, 아, <laughs> 후백 V. 여섯 번째 팩. 아, 이거 완전 그냥 빨리 까보겠습니다. 바테우진의 V. 일곱 번째 팩. 파이어 V. 여덟 번째 팩. 오! 리자몽 CHR. 오! 리자몽이 드디어 떴습니다. 리자몽 CHR이 드디어 떴습니다. 아홉 번째 팩. 오, 마히핑 CHR. 마지막. 아, 여기서 슈퍼 레어급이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요. 기본 에너지 눈꼬마, 스톤 에너지, 가라르 동료들, 터보 패치, 눈여와 보스의 지정, 오, 대여르 CHR, 님피아 VMAX. 일단 좀 이거 애매하네. 좀 애매합니다. 일단 CHR이 4개 나왔는데요. CSR이 없다. 10팩을 깠는데. 근데 자판기다. 아, 자판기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또 너무 의심하면 안 되니까. 하지만 중고거래로 낱장을 사는 거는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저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리자몽 CHR 나온 걸로 성공이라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